30대 후반, 40대 싱글 청년들의 공동체 청년 플러스가 올해로 6년째를 맞았습니다. 공동체를 섬겼던 성도들과 새로운 회원들이 한자리에 모여 신앙을 성장할 수 있게 돕는 공동체의 내일을 기대했습니다. 청년 플러스가 지난 3일 어쩌다 청플이라는 이름 아래 홈커밍데이 행사를 열었습니다. 청년 플러스는 2016년 12월 25일 성탄 예배를 시작으로 매주 주일 예배와 모임을 가졌습니다. 지난 6년 공동체를 섬겼던 지체들과 다시 공동체를 찾은 회원, 신입 회원까지 모두 80여 명이 모였습니다. 예배에서 청년 플러스 담당 윤환 목사는 요한복음 1장 12절에서 13절 말씀을 통해 구원받은 자로서 누리게 되는 풍성함, 기도, 자녀됨의 특권을 전했습니다. 윤 목사는 특권을 누리는 회원들의 삶을 축원했습니다. 예배 후에 청플 생활백서 시간에서는 청년 플러스 공동체가 걸어온 길, 비전과 사역, 활동을 소개했습니다. 친교실로 자리를 옮겨 이어간 3부 청플 테이블 시간에는 조별로 식사와 교제, 친교를 나눴습니다. 청년 플러스 초기부터 공동체를 위해 애쓴 부장단, 임원들과 인사를 나눴습니다. 청년 플러스 부장 전경희 장로는 어쩌다 어른, 어쩌다 사장 같은 단어가 트렌드가 된 시대에 청년 플러스에 모인 하나님의 자녀들이 서로 응원하며 성장하기를 바란다고 전했습니다.
많이 변했거든요. 나이의 개념보다는 내가 하고 싶은 게 뭔지, 사회적인 이슈가 뭔지, 사회가 원하는 개념은 뭔지를 찾아가는 자리가 청년 플러스 공동체라고 생각해서 서로 배려하고 서로 기도해주고 서로 세워주는 공동체였으면 좋겠어요.
청년들은 함께 공감할 수 있는 공동체가 있어 성숙한 신앙을 갖고 살아가는 데 도움이 된다고 말했습니다.
혼자 하시는 신앙생활도 굉장히 중요하지만 누군가가 필요할 때가 있고 기도해 줄 사람이 필요하실 텐데 같은 연령대가 모여서 서로 좀 연약한 부분이 있으면 보완을 해주시고 또 끌어주시고 당겨주시고 이렇게 하면서 서로의 모자란 점은 보완할 때 더 좋은 모습의 공동체가 될 수 있을 것 같고 개인의 신앙생활의 성장에 큰 도움을 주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꼭 공동체 생활을 함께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청년 플러스 공동체는 매주일 오후 3시 30분 본당 지하 2층 예배실에서 예배드립니다. 매월 첫째 주 목요일 오후 8시에는 기도회로, 매월 마지막 주 토요일 7시에는 함께 말씀과 교제를 나눕니다.
청년 플러스는 30대 후반, 40대 싱글 공동체로 말씀과 기도를 갈망하는 건강한 신앙 공동체입니다. 함께 모여 예배드리는 기쁨을 다시 나누고 싶습니다. 교제와 나눔의 행복을 함께 공유하고 싶습니다. 청년 플러스 예배 공동체로 여러분을 초대합니다.
주 안에서 더욱 깊고 넓은 신앙을 꿈꾸는 청년 플러스 회원들. 날마다 세상에서도 승리하는 삶을 살아가기를 소망합니다.